누리고 증거할 한 사람. 자, 우리가 이런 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현장에서 누가 필요하냐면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 누리고 그리스도를 증거할 사람이 필요하다. 그죠? 현장은 이제 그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자, 첫째는 교회 부흥의 주역이 되어야 된다. 예, 교회는 엉뚱한 짓만 하면 부흥을 하게 돼 있어. 원리 자체가 그리스도 알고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리스도를 전하고 이렇게만 하면 부흥하죠. 안 될 리가 없지. 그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첫째는 팀이 구성되어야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 알고 누리고 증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두세 명씩 이렇게 팀이 되면요, 자기들끼리 다니면 돼. 전도는 뭐 크게 허락 맡을 것도 없고, 자기들끼리 그리스도 알고 누리고 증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두 명이든 세 명이든 모여서요, 시간 정해놓고 계속해서 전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 팀을 우리 교회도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자기들끼리 팀이 다 있더라고. 이제 그러고 또 팀이 있는 사람 어디 붙으면 된다, 알겠죠? 아, 보고 <laughs> 적당한 데 딱 붙어가, 그지? 자기하고 좀 편안한 데 가서 붙으면 되겠죠. 하여튼 전도팀을 만들어라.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일하고 학생 같으면 이제 또 공부를 해야지. 자, 이런 거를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서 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자기 하는 일도 이 전도다 말이야. 내가 공부하는 그게 전도라. 공부를 잘해야 앞으로 저 의사가 되고 판사가 되고, 공부를 잘해야 김해시장도 되고, 그래야 전도하는데 나중에 쓸지 결정적으로, 그죠? 그게 딱 길게 보면은 공부하고 돈 버는 그게 다 전도다, 그죠? 이번에 돈도 많이 벌어가지고 돈도 한 100억 대충 가있으면 전도하는데 도움 되잖아요. 그래도 없어도 관계는 없어. 돈 없어도 아무 관계는 없는데 또 돈도 하나님이 다 준다고, 전도하라고. 응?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관계는 없다만은, 어쨌든 이제 우리가 교회를 쳐다볼 때 하나님 돈도 많이 주잖아요. 또 받을 사람한테 줍니다. 돈을 받아야 될 사람한테 돈을 많이 줘. 그 왜 그런다면 전도하라고 준 거라. 믿음은 좀 그런 사람들이 보면 믿음은 좀 별로라. 어? 또 힌트 얻어가 또 <laughs> 이거 하여튼 정보를 얻어놓으면 말이다. 어?
무엇이라고 이러면서. <laughs> 하여튼 왜냐면 포인트가 돈의 포인트를 많이 가기 때문에, 응? 누구한테 돈 <laughs> 많이 주는가 알아보면 말이다. 그 믿음은 세 부류가 있다 했잖아. 첫째는 뭡니까? 천국을 아는 사람. 음? 두 번째는 이 땅만 아는 사람. 음? 세 번째는 아무것도 관심 없는 사람. <laughs> 그러니까 관심 없어. 막 영접하고 뭔 말인지 모르겠어 하고 다니는 사람. 세 파트가 있다고. 어? 그 주로 이제 그 누가 많냐면은 그 두 번째, 세 번째가 많아요. 그 사람이 교회에 보통 8, 90%라. 어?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이렇게 이제 앞으로 하늘 가서 높은 자리에 하는 사람들은 한 10%밖에 안 돼. 그래야 천국 가서도 천국도 질서가 잡히지, 그죠? 다 1등만 올라오면 하나님 또 이거 또 새로 계획 세워야 되는 거라. 그러니까 다 하나님 나라, 우리나라도 그렇고 어떤지 조직은 말이죠. 10% 20%가 상위 그룹하고 나머지 80%가 또 하위 그룹하고 이래야 조직이 된다고. 그러니까 아예 여기서부터 결정돼 있는 거라. 응? 하늘나라 높은 자리에 할 사람들은 얼마 없어. 교회 안에 한 10%밖에 없고요. 대부분은 뭐 두 번째 그룹, 세 번째 그룹이라. 그래 올라가면 또 중간지기도 있고, 그죠? 또 뭐 밑에 0 밑에도 있고 이래 뭐 때 있겠지. 뭐 그래서 그렇다 생각하고, 어쨌든 간에 이제 뭐 그 주로 돈은 누가 가 있어요? 두 번째 그룹이 가 있다고. 세 번째 그룹 다 해라. <laughs> 그 이제 그 힌트 얻었다 이래가 이제 난 두 번째 그룹 할란다 이제. 그래서 뭐 어쨌든 본인 알아서 할 일이다마는 내가 추천하기는 첫 번째 그룹이 좋아. 어? 그게 12 제자들은 어디겠어요? 첫 번째 그룹이겠지, 그죠? 70인들 어디 그룹이겠어? 첫 번째 그룹이지, 그죠? 마가다락방 120명 어느 그룹이겠어? 첫 번째 그룹이지. 그러니까 뭐 잘 생각하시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인생 투자를 잘한 거라니까. 어? 그런 사람은 귀합니다. 귀하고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한 10%만 있으면 좋은 교회라. 또 우리 교회는 보니까 뭐 한 80% 있는 것 같아. 내가 잘못 봤는지 몰라도. <laughs> 그래야 감사하다, 그죠? 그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거라. 그러면 그 말은 예수님이 무슨 뜻입니까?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걸 그냥 다 줄게 이랬단 말이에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 말씀은 주님이 어떤 부류를 추천하는 겁니까 지금? 첫 번째 그룹을 추천하는 거라고요. 너희는 첫 번째 그룹 해라 이 말이에요. 그래야 천국 가서 높은 자리 차지한다. 이렇게. 이 땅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는 거라 이 땅은.
천국 거기가 영원 불변의 세계고요. 그게 진짜 세계라고요. 그게 진짜고. 영화 같은 거 봐라. 아무리 실감나도 영화는 영화거든. 지나가 버리잖아, 그거는. 응? 시작하면 끝나는 날이 있다니까. 그거는 별거 아니라 시작이고 끝이 있는 거는 아무 별 의미가 없는 거라, 그거는. 응? 그러나 천국처럼 이제 영원한 세계 이렇게 볼 때 이야기 달라져 본다고. 그게 진짜 세계라. 응? 그 무슨 말인지 좀 어렵지, 그지? 자, 그 다음에 그래가지고 어쨌든 일을 할 때 최선을 다해라. 응? 그러면서 앞으로 300군데 말씀 운동을 한번 펼쳐봐라. 그래서 300군데 말씀 운동을 펼쳐봐야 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라고. 그러면은 여러분 인생이 이제 달라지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뭘 또 주는 거라. 오늘 이제 여러분들 중에 오늘 300군데 말씀 운동 펼쳐라 이 말씀 듣고요. 그걸 아멘으로 받고 하려고 마음먹으면은 하나님이 할 힘을 주는 거야. 그게 행복이라 알겠죠. 300군데 말씀 운동 펼치는 건 하나님 계획이다 말이야. 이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계획이라. 그렇게 하려고 할 때 내가 힘이 없잖아요. 발견하고, 그죠? 그 애통하게 기도하고. 그럼 하나님이 뭐 줍니까? 성령의 위로를 주잖아. 어? 그럼 위로를 받으면 어찌 되지? 300군데 펼칠 수 있는 믿음과 지혜를 얻게 되는 거라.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완전히 달라져 버는 거지. 전에는 비실비실한 사람이요. 전에는 뭐 예배당도 겨우 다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말이에요. 갑자기 이 사람이 막 굉장한 막 사람 된 거라. 진짜 예수쟁이가 돼본 거야 보니까. 어? 능력이 막 나오고요. 말을 해보니까 전에하고 영 틀리는 거라. <laughs> 전에는 좀 이상하더만은 말이야. 갑자기 이 여자가 막 굉장히 똑똑해져 본 거라 지금. 어? 그러고 막 기도하고 막 이거 뭐 기도해라 할 것도 없어. 이제 다 알아보서 무슨 말인가. 누가 그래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뭐 한다고 하니까 300군데 말씀 운동 한다니까. 그죠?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좀 하나님 하는 건 줄 깨달으시 바랍니다. 그럼 눈도 달라지고 보는 것도 달라지고 생각도 달라지고, 그리고 나중에는 보면 응답받는 수준이 틀려. 영 다른 응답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생 막 확 바뀌어버립니다. 인생 전환점. 그죠? 300군데. 자, 두 번째는 그래가지고 항상 어디를 가더라도 그리스도로 답을 줘야 돼요. 자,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한 사람만 놓으면 된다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오늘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7절 선지자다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는 분이다 말이에요. 하나님 만나보면 끝나보는 거라. 이 사람이 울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막 무당이 돼가지고 울고 있다면 무당하기 싫다고, 그죠? 간단하잖아. 하나님 만나면 끝나지, 그죠? 이 사람이 너무 가난한 거야. 너무 지지기 가난해가지고 울고 있단 말이야. 하나님 만나면 끝, 그지? 그 사람이 너무 중병에 걸려갖고 막 이제 울고 있는 거라. 하나님 만나면 끝나보는 거라. 그렇죠.
그 하나님 만나도 또 빨리 끝난 사람은 뭐냐? 그거는 또 큰 계획이 있어서 그래. 하나님 만나도 뭐 병이 있다는 거는 이 사람 큰 계획이 있어요. 중요한 사람이라. 세 번째 그룹은 잘 아프도 안 합니다. 알겠죠? 두 번째, 세 번째 그룹은 잘 아프도 안 해. 두 번째 그룹은 조금씩 아프기도 할 거야. 돈을 잘 내놔야 되는데 이게 안 내놓으면 돈을 많이 주는 이유는 뭡니까? 돈 많이 내놔라 이거라, 교회에다가. 어? 그렇게 해놨는데 얘가 돈을 들고 막 이상한 짓 하면 한 번씩 또 대창을 찔러야 돼. 그죠? 대침을 푹 찌르면 막 아야 이러면서 돈 내놓잖아. 응? 그래서 산다. 인생을 가만 보면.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제 첫 번째 그룹들은, 그죠? 중요한 사람들은 아프기도 한다고. 대침을 자주 찌릅니다. 왜? 상을 많이 받아야 돼, 그지? 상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정신 안 차리기 때문에 자꾸 찌르는 거라. 응? 그 찌를 때 고맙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막 아니 자꾸 대침을 찌르면 아니 내가 중요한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중요한 사람은 대침 안 찌릅니다. 돈 잘 번다고. 여러분 좋아하는 돈 있죠? 응? 막 그냥 벌잖아. 막 그죠? 이상하다 쟤는 말이야. 별 뭐 잘하는 것도 없고 뭐 애남인데 저 돈 잘 벌어. 올라가면 낮은 계급 될 사람이래. 돈이나 많이 먹고 떨어져라 <laughs> 돈이고요. 그러나 이제 중요한 그룹들은 정신 안 차린단 말이야. 지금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는데 안 구하죠. 자꾸 돈이나 노리지. 어? 여기 자꾸 엉뚱한 짓 하지. 그러니까 대침을 막 자주 찌르는 거라. 그죠? 만정이 떨어지더라. 어? 이제 막 세상 막 싫어. 어? 이제 난 천국 갈 거야. 이런 식으로 말이다. 이 사람이 이제 바뀌는 거라. 어? 그래. 침 안 맞으려면 어쩌면 되는지 알겠죠? 어쩌면 될까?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해라. <laughs> 그러면 모든 거를 다 주시는 거야. 그죠? 간단한 거다. 자, 그래가지고 선지자. 어쨌든 그런 사람 뭐 딴 거 없어. 하나님 만나면 뭐 엔간하면 다 끝나봅니다. 끝나고요. 뭐 또 집안에, 그죠? 애 뭐 애미기고 하여튼 뭐 집안에 뭐 남편 문제, 뭐 아내 문제 슬피 울고 있는 사람들이잖아. 하나님 만나면 끝나는 거예요. 간단한 이야기라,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요한 1서 3장 8절 왕. 예수님은 참된 왕이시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어찌 되느냐? 예수 믿으면은 마귀 박살나는 거야, 그냥. 믿으면 돼. 예수님이 마귀 머리를 박살내셨다 말이야. 예수님이 마귀 권세를 꺾어버리셨다. 예수 이름 앞에는 마귀는 물러간다. 이렇게 정도만 약간만 믿어도요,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말이야. 마귀가 여러분한테 이길 수가 없어. 뭐 다른 방법이 필요 없다고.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께서 마귀를 이기셨다. 마귀는 예수 이름 앞에 도망간다. 할렐루야 하면 이렇게만 하면 현장 가면 무조건 이기는 걸 알겠죠. 뭐 그러면 되잖아. 그죠? 세 번째는 로마서 8장 2절. 이제 제사장, 참된 제사장이지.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저주, 재앙 다 해결하셨다. 다 끝났어. 응? 다 끝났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예수님께서 뭐 우리 영적, 정신, 육신 문제, 내 인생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다. 제사장 십자가 지시고 다 끝냈단 말이에요. 이렇게가 자꾸 말을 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이해를 하려 하지 말라고. 여러분 이해될 내용이 아니라 이거는 이해가 안 된다고. 그냥 말로가 주장해라. 그죠? 예수님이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내가 다 이루었다 이렇게 하셨으면 그냥 우리는 아멘하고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니까 다 끝났지 뭐. 이러가 다 끝났다 해보라 말이야. 다 끝났다. 축농증도 다 끝났고 이제는 저 이제 눈병도 다 끝났고 막 다 끝났다. 알겠죠? 다 끝났어. 우리 집의 문제 다 끝났고 우리 자식 문제 다 끝났고 다 끝났단 말이야. 이제 경제 문제 다 끝났어. 어? 우리 집에는 아무 문제 없다. 우리 집은 뭐 복덩어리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거라. 그러면 내 말대로 되는 거야. 그래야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아 이게 진짜네 이래 되는 걸 알겠죠? 아 진짜 예수님이 다 해결했네. 아 진작 말할 거를 이렇게 되지, 그죠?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당한 거라. 어? 깨달으려고. 깨달아지나? 그 우리 머리 갖고는 안 깨달아져. 이게 뭐 쉬운 말 같아도 쉬운 말이 아니라니까. 다 끝났다가. 어? 그걸 못 깨달아 가지고 전부 교회가 헤매는 거야 지금. 왜 교회가 헤매냐 말이야. 왜 교회가 예배당 뺏기고 왜 교회가 이제 지구를 정복 못하고 비실거리느냐. 다 끝났다. 그거 이해 못해서 그런 거라. 그거 이해해서 뭐 수준 되게 높은 거다, 알겠죠? 우리 교회는 막 수준 높은 사람밖에 없어. 어? 전부 다 끝났다. 한번 따라하죠. 다 끝났다. 예수님께서 다 끝냈다. 우리 문제 다 끝났다. 그래 노래 자주 부르고요. 다 끝났다, 다 끝났다 맨날 불러라. <laughs> 그럼 성령 역사가 막 계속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마귀 귀신 다 떠나고 우리 집 조용해지고 아들 다 돌아오고 다 집 나갔던 아들 다 돌아온다. 알겠죠? 기가 찬 거라 이거. 그 나중에 어마어마한 인물 나온다니까. 막 큰 목회자가 나오고요. 집안에 큰 사업가가 나오고 큰 인물 다 나오는 거라. 뭐만 하면은 다 끝났단 말이야. 그 속에 다 있는 거라. 다 끝났다. 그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 안에 싹 다 들어있다고. 그게. 그거를 맨날 말해도 못 알아들었던 거라. 맨날 뭐 듣고 그죠? 행동은 또 내 알아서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는 말하면 되는 거다. 자, 세 번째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답을 주면 되는 거야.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제 현장에서 헤매는 사람들한테 답 주면 돼. 그 사람들은 지금 12가지 문제에 빠져 있단 말이에요. 첫 번째는 뭐냐? 창세기 3장, 6장, 11장. 여기에 엘리트들이 다 잡혀 있다고 지금.
모든 성공한 사람들이 어디 잡히느냐? 창세기 3장 못 빠져나왔지. 창세기 6장에 잡혀 있는 거라. 창세기 3장 못 빠져나오고 성공하면 어찌 됩니까? 점쳐야 되는 거야. 불안하니까. 굿해야 되고 부적 붙여야 되고 고사 지내야 된다고. 뭔 짓을 하는 거라. 안 할 수 있나? 이런 크게 벌리나지 무섭지. 계속 무섭단 말이야 자기가. 돈은 어마어마하게 가지만 또 어마어마하게 가진 돈을 막 땅에 파묻어 놓으면 되는데 그러나 그거 가지고 또 큰 일을 또 벌리보잖아. 그게 얼마나 무섭겠어요. 까딱하면 다 날아가 버는데, 그죠? 한순간에 봐라. 일본의 소니 같은 회사가 뭐 한순간간에 이제 망하잖아. 그냥 세계 최고 브랜드인데, 그죠? 이런 식으로 큰 기업이라고 해서 안심할 게 아니라니까 한순간에 날아가 버는 거라. 그러니까 뭐 하겠어요, 사람들. 점친단 말이야. 부적 붙이고, 그죠? 그래 되면 어찌 되지? 귀신 들려 버는 거라. 그러니까 그런 걸 잘 봐라고. 답 줘야 돼. 그래가지고 히브리서 11장, 창세기 11장, 그죠? 그 바벨탑. 그래갖고 나중에는 뭐 하나님 없이 성공하겠다고 몸부림을 치는데 그 결국은 망하는 거야. 우리는 다란 거라 지금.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그 의를 구해라 말이야. 두 가지만 구하면은 이게 쫙 사람이 영적으로 올라가 본다고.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 보면 불쌍하죠. 아이고, 이게 지금 쟤들이 뭐가 필요한지도 모르고 저래가 먹고 산다고 막 성공할 거라고 막 뛰다니는 거라. 응? 쳐다보면 불쌍치요. 아이고 인간아, 오늘도 죽으면 끝인데 그냥. 니한테 보장된 게 뭐 있노? 그래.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마라. 오늘 하루 종일 얘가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다. 그렇잖아요. 불쌍하지. 그런 눈 열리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 불쌍해 보여야 돼요. 저 하여튼 뭐 저 막 저 사장이나 높은 돈 세계에서 제일 많이 가는 사람 내 눈에 불쌍해 보여야 돼. 이 자식아. 그게 네 거가 그게. 오늘이라도 죽으면 그거 네 거 아니다. 니 거지 된다. 한 푼도 네 거 아니다. 괜히 네가 남은 거 가지고 좋아하고 있어 지금. 어? 남은 돈 갖고 좋다고 입이 막 째지가 이러 다니는 거라. 오늘 하나님 가자 이러면 그게 네 거가 그게. 그래 자식한테 그걸 또 넘겨주는 거라. 그 자식이 또 그 돈 때문에 예수 안 믿는 거라. 또 저주받아가 온 집안이 저주받잖아. 돈 때문에. 가난한 부모 만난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부모 만나고 영적으로 심각한 부모를 만나고 <laughs> 이래가지고 말이다. 내가 이 시달리다가 예수를 믿은 거라. 횡재를 해본 거야. 아시겠죠? 고맙게 생각해라고. 눈 열리면 영안 열리고 보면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니까. 그게. 영안이 안 열리면 말이죠. 육신의 눈으로만 쳐다보면 이 틀리게 보는 거라. 그 성경 잘 읽어봐라. 그죠? 성경대로 하니까 내가 우리는 성경대로만 말하는 사람이라. <laughs> 어? 딱 성경 그래 돼 있죠. 자, 그래가 사람들이 그죠? 어디에 빠지냐면은 수준 낮은 사람들은 그지? 사도행전 13, 16, 19. 이래가 전부 이제 또 수준 낮은 사람들 모여가 많으냐? 돌멩이 앞에 가서 막 엎드려 복을 빌고 있는 거라. 복을 한번 받아볼 거라고. 나도 한번 성공할 거라고. 응? 불쌍하죠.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 뭡니까? 3, 4대를 망하는 거라. 집안에 정신병자 나오고 집안에 온갖 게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불신자 6가지 상태가 나타난다고. 자, 이래가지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지금 자기들이 왜 망하는지도 모르고 왜 우리 집에 아이들이 막 죽는지, 왜 우리 집에 재앙이 닥치는지, 응? 왜 우리 집은 이래 헤매는지, 육신의 병, 정신의 병, 집에 무당 나오고 이래갖고 막 살아가는 거라고 사는 게 아니죠, 그게. 그거 어째 사는 거냐고. 엉망진창이죠. 이렇게 살아간다고 뭐 또 뭐 그냥 막 성공할 거라고 그것도 또 막 나름대로 뭐 길을 찾는다고 뭐 헤매고 있는 거야 지금. 그거 가서 그죠? 답을 주는 것이 전도라 말이에요. 여러분 답을 가야잖아 지금. 인간은 근본 문제를 해결받아야 되고 인간은 모든 문제 해결받는데 그 모든 문제 해결자가 누구냐? 예수님이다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알겠죠? 그래 하시면 돼요. 그래 가지고 여러분들은 이제 기도는 뭐냐? 기도는 1. 되어지는 기도. 되어지는 기도가 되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24시 기도 24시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이제는 능력 있는 기도가 되는 거라. 이것이 기도 25시다 말이야. 이렇게 될 때까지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그렇게 되면 어찌 되느냐? 매일매일이 새로운 날이 되는 거야. 여러분 기도가 응답이 되는 사람한테는 말이죠, 매일 하루가 새롭다니까. 응답이 안 되는 사람이야 뭐 그날이 그날이다마는, 그지? 응답이 되는 사람 오늘 또 새 은혜 받고 오늘 또 새 역사 일어나고 그러잖아. 응답이 되니까 기도하면. 그러니까 이게 기도 24시, 기도 25시로 들어가야 된다. 세 번째는, 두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말씀이 성취되는 사람 되어야 된다고. 이 기도가 되는 사람은 말씀 성취가 되는 거야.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약간만 이해를 하면은 성취가 되는 거예요. 그것도 이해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 그것도 우리가 막 우리 머리로 짜내봐도 이해가 안 돼. 하나님 말씀은 쉬운 말 같아도 못 알아듣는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 은혜로, 그죠? 말씀을 알아듣기 시작하면은 말씀이 이제 성취된다 말이에요. 말씀이 성취되면 어찌 되느냐? 매일매일이 말이죠. 새 은혜를 받는 거예요. 새 은혜. 이 말씀 속에 다 있잖아요. 말씀 속에 응답도 있고 축복도 있고, 말씀 속에 우리 집에 잘 되는 거 뭐 말씀 속에 다 있거든. 영적 축복, 정신 축복, 육신 축복, 모든 민족이 복을 받고 나라가 복을 받고 세계가 복을 받고 이 모든 것이 말씀 속에 다 기록되어 있다고. 어떻게 받는지, 왜 망하는지, 그죠? 그 이제 성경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coughs> 이제 <coughs> 전도가 역사가 나는 거라. 전도도 뭐 내가 하는 게 아니지. 하나님이 전도문을 열어줘야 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과 지혜를 주셔가지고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선포하는 것이다 말이야. 그렇게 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저와 우리 교회 또 전 세계 교회가 정말 그리스도를 알고 누리고 증거하게 하시고 전도문 열어주시고 믿음과 지혜와 능력 주셔서 그리스도 비밀을 담대히 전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달라고 바울이 말했잖아요. 응? <coughs> 자기를 위해서 그래 기도해달라 이거야. 응? 그래 기도하면 자기가 전도할 수 있다는 거라. 그죠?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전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일 중요한 걸 딱 빼푸고요. 그것도 빼놓고는 전도한다고 막 돌아다니는 거라. 아침부터 신발 신고 나와가지고. 어? 그래 얼마나 답답하게 다녀보실 때는 어? 그 쉬운 말을 못 알아듣노. 기도하라 나나. 그죠? 전도문을 열어주시고 믿음과 지혜와 능력을 주셔가지고 그리스도 비밀을 담대히 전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나가야 된다 나나. 그죠? 그럼 누가 하신다는 말이고, 하나님이 문을 열어준다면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할 때 깨닫게 하고 이해시켜주고 다 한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막 나도 모르는 말을 막 하는 거라. 응? 갑자기 막 내가 유명한 말을 하고 있는 거라 지금. 응? 평소에 나도 안 믿어지던 <laughs> 말이 갑자기 막 믿어지고요. 이게 전도 역사다, 그죠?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날마다 새 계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새 계획 속으로 매일 들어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가 이 꼭 필요한 사람 한 사람 되도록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현장에 답을 줄 수 있는 꼭 필요한 한 사람 되게 하시고 교회 부흥의 주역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 바르게 알고 누리고 증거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현장에 12가지 문제에 빠진 사람들에게 답을 줄 수 있는 전도자가 되어서 앞으로 저희들을 통해서 전도팀이 만들어지고 300군데 말씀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개인 가정 가문의 흑암이 무너지도록, 교회 흑암 무너지도록, 지역 민족 세계 흑암 무너지도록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개인 가정 가문의 흑암이 다 무너지게 하시고 또 우리 교회 흑암이 무너지고 지역 민족 전 세계 흑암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세 단체 흑암 무너지도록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프리메이슨 뉴에이지 유대인들 일루미나티 또 WCC 흑암 다 무너지게 하시고 이들을 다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한국과 북한, 일본, 중국, 러시아, 미국, 유럽, 우크라이나 예수 믿도록 같이 힘을 합쳐서 전세계 복음 전하도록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국과 북한, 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 유럽, 우크라이나 다 예수 잘 믿는 나라 되게 하시고 또 저희들이 힘을 합쳐서 전 세계에 복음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도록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늘군대 동원시키시고 흑암을 꺾으시고 오늘도 성령 믿음의 능력 충만케 하시고 전도문 열어주시고 담대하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오늘 승리한 하루 되게 하시고 오늘도 저희들이 일할 때 공부할 때 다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전도자들 날마다 아버지 전도문 열어주시고 성령과 믿음 제 능력 충만케 하셔서 담대하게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현장에서 일할 때 공부할 때 현장의 주인공들 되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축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 믿고 귀한 복음 들고 현장에 답을 줄 귀한 전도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